안녕하십니까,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한번 네, 고맵 한 명과 사신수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어, 사신수 대결 어디 여기 있다. 들어오세요.
네.
얘가 사실 아 잠시만요. 아, 나가졌다. 죄송합니다. 사신수 여기 있다.
시끄럽게 해야지.
님, 님, 님!
네.
아, 너무 시끄러워. 컴퓨터로 마이크 하는 게 더 좋아요. 들어오세요.
네.
저희가 할게요.
저 청룡의 검인 거 알죠?
저, 네.
딱 봐도 백, 백호의 도끼인 것 같은데요.
아니? 나 걸렸다? 그건 바로 포션 마스터.
아! 허, 허, 허.
나 포션 마스터 걸렸어. 야, 포션 마스터 걸렸어.
발골렘!
네?
왜 발골렘으로 스킬을 하세요?
뭔 똥소리예요.
야, 망했다.
제가 바위골렘이니까 바위골렘이죠. 저 때리지 마세요. 저 뭐 한, 확인하는 거예요.
아, 왜요, 님? 그래요?
나 잠깐만. 이거 애 죽이고. 야, 우리 어. 그렇군요. 이건 무슨?
네, 지금 진규님이 네, 지금 상대하고 있는데
어, 나 왜 하늘로 날아갔죠? 왜 하늘로 날아갔지 나?
뒤에 조심하세요!
아직 나 아직 안 꺼냈는데. 아니, 신발이 어렵다. 나 이거 있어.
<laughs> 왜 자꾸 생겨나는 거.
아직 안 깨졌습니다. 네. 죽어야지.
어, 여기 보내됩니다.
먼저 공격하자 남자다 지금. 예. 따따따따따 아직입니다.
마이크.
낙사했습니다. 아니, 낙사였어요. 괜찮아요. 낙사였습니다. 그래가지고 먹지마.
제가 상대해줄게요. 아직입니다. 아직입니다. 아직이에요. 아직이라고요!
아직입니다. 아, 아니, 아직이라고요. 아, 진짜 아직이라고. 아, 진짜 아직이라니까. 아, 사기, 진짜. 아, 진짜 아직이라고. 사기까지 마라.
방송 찍고 있는 거 아니었어요?
맞아요.
근데 왜 반말을 하셨어요? 그러시.
<laughs>
제가 날면 뭐지 님도 날아서요.
어, 죽은. 으짜! 어, 으이, 아싸! 예!
이 청룡의 검이 있으면요, 이거 낙사할 때 하늘 날면 죽어요 원래.
파이팅 넘치죠.
저도 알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긴 게 아닌 거나 마찬가지예요.
님은 어디 있죠?
저요 하늘에 있죠. 음, 점프! 자신 있게!
으짜해! 안녕! 이, 이야! 아, 아, 이야! 으아!
점프!
안녕하세요. 김목사입니다. 아, 덤벼!
우와, 뭐야!
으짜해! 아세! 으짜세! 으짜세! 아! 잠시만. 재밌걸 사신수 대결. 으아! Oh my god. 아니! 님 왜 이리 잘해요?
너 못하겠.
야. Oh my god.
나, 야, 그거 타고
네, 님 왜요? 가고, 야세!
여기로 와요.
야세, 마세! 네. 야세!
한 명 죽으면 절대 하지 마세요.
마. 가자. 으짜세! 야세! 어! 못하긴, 자네. 아하. 아, 지금, 님이 저녁 같은데. 어? 어, 뭐야? 으아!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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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도끼라네!
네.
이겼다! 내가 이겼다!
자, 이제 그만하고 여기 오세요.
네!
끝. 해요.
잠시만요.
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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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뭐해!
죄송합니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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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해라, 끝.
이게, 이게 말을 안 들어요.
끝 해라, 끝 해라.
말 안 들어. 네, 여기서 사신수 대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네, 바이올린님이 좀 잘하는데, 제가 좀 성취를 올렸어요. 네, 다시 한번! 네, 어쩌지? 죽었어요.
여기 있습니다.
어, 이거 감히! 현무의 현무의 다섯 보거라. 어딨지? 도끼! 아, 아. <laughs> 어딨어?
주작에서.
아, 아, 이런. 좋아. 아. 이어세! 이 도끼를 너무 세. 아니요! 아.
내가 했...
으이야! 어? 보셨죠, 아까 전에? 하늘에서, 하늘에서 불꽃놀이가 났어요. 제가 하늘 안 나는 거죠? 으아짜해! 어? 아, 하늘. 형무의 넌! 형무의 넌!
여기입니다.
으짜세! 어, 너무 세.
네.
어, 님 죽었어요?
이 다리 보면 저부터
아니요.
아, 회복.
다
으아해! 아, 죽었다. 아, 죽었다. 막.
아, 살았다.
저는, 저는요, 도끼하고, 삽.
일단은 점프.
주작에다.
아, 아쉽네.
말아, 달아달아, 달아달아. 오, 떨어졌다. 아, 죽었다.
시프트 오른쪽 키를 하다가 말라. 아, 내가 만든 건 왜 이렇게 어려워?
어? 저 아직이에요. 저 죽이지 마세요. 알았죠?
점프! 엄청난 브레이크.
아, 아, 누구?
넘어갔어. 뜨든 뜨든 뭐지?
아, 왜?
아니, 고자 같은 고자라니,
하지 마요. 저 죽어요. 아, 하지 말라고요.
고자라니.
아, 짜증나.
뭐가요?
님 때문에 짜증나요, 저.
왜요? 화는 나는 것 뿐인데요.
아, 망할.
안녕하세요. 저는 아파요. 아파요. 아프다고요. 안 돼.
어디서 나의
이, 잠깐만요. 어, 아, 됐다. 자, 아, 죽음의 낫 전진.
해고를 해주죠? 아, 어, 도지! 뭘까?
뭐지?
뭔가.
우가, 우가, 빠세.
님 저 보여요?
아, 자, 죽어.
으, 이것들아세!
응.
이걸 먹고.
돛,
으, 마세!
뚜두두, 뚜두두.
마세, 마세!
네.
사실, 진짜 재밌죠?
자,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세. 네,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